안녕하세요. 오늘은 Blooming Your Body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음, 두 번째 영상을 뭘로 할까 하다가 음, 요가 하면 가장 많이 좋아하시는 동작. 음, 네, 맞아요. 사바아사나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네, 아마 계시겠죠? 음, 사바아사나는 어, 이제 수련할 때 음, 요가원에서 수련하거나 뭐 육십 분 혹은 뭐 구십 분, 백이십 분 이렇게 수련을 하시다 보면 주로는 요가 수련을 마칠 때 마지막에 이제 사바는 송장, 그래서 송장 자세 이렇게도 많이 얘기하는데, 어, 죽은 듯이 편안하게 누워서 네, 음, 이완하고 휴식하면서 몸의 에너지를 조금 순환시키는 어, 네, 마지막 마무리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요가에서는 사바아사나를 꼭 하죠. 그리고 조금 수련 시간이 육십 분 이상 될 경우에는, 어, 중간중간 조금 힘든 아사나를 한, 아사나는 동작이죠. 아사나를 한 다음에도 뭐 잠깐씩 사바아사나를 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해요. 그래서 가장 요가에서 중요하고 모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시간인데, 어, 사바아사나를 조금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어요. 뭐 이를테면, 어, 물론 개인 공간에서는 조금 얘기가 다를 수 있겠지만 다 같이 수련하는, 어, 요가원에서라든지 그럴 때는 눈을 감는 것을, 어, 조금, 음, 심적으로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기도 하고, 음, 어, 이완을 쉽게 하지 못하고, 어, 생각이 많이 떠오르고 몸에도 긴장을 계속하고 눈을 못 감는 것과 약간 같은 비슷한 맥락일 수 있죠. 어, 네, 그런 것 때문에 사바아사나를 하는 시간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알고 있긴 하지만 대체로는, 음, 네, 사바아사나를 가장 좋아하죠. 다른 운동에는 잘 없는, 네, 음, 이완의 시간입니다. 사바아사나가 가, 어, 사바아사나가 요가에서 가장, 음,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어, 만약에 육십 분짜리 수련이면 오십 분 동안 열심히 몸을 움직여서 부드럽게 만들고 풀어주고 힘도 길러주고 이런 일련의 시퀀스를 거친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바아사나 이완 휴식 자세로 들어가서 조금 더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 호흡을 하고 내 몸 구석구석 만져줬던, 아사나로 만져줬던 그 에너지, 감각들을 몸 안에서 충분히 흡수하고 또는 휴식할 수 있게 해주는 회복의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그 중요한 사바아사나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음, 우선 사바아사나 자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어, 매트 위에 등을 대고 반듯하게 눕습니다. 허리와 등, 머리를 편안하게 들었다 놨다 하시면서, 어, 조금 더 편안한 위치를 잡아주시고, 발 사이는 골반 넓이 혹은 내 어깨 넓이 정도로 가볍게 띄워놓되, 네, 발끝에 발목의 긴장도 풀기 위해서 가볍게 안팎으로 흔들었다가 바깥쪽으로 툭 힘을 풀어 놓으시면 좋아요. 네, 그 발 움직일 때 골반의 긴장도 함께 풀어주실 수 있고, 내 손은 손등이 바닥에 가게 두셔야 해요. 손등이 바닥에 가게 몸통 옆에 내려두시되 내 몸과 팔 사이의 간격을 가지시는데, 어, 가능하면 겨드랑이 부분도 너무 붙지 않게 가볍게 떨어질 수 있게 간격을 두시면 좋아요. 그 상태로 눈을 감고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천천히 긴장을 풀어내십니다. 자, 누워서 같이 해볼게요. 어, 사바아사나는, 어, 조금 푹신한 자, 곳에서, 어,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물론 그러다가 이제 잠이 드실 수는 있어요. 침대에서 하시거나 잠자리에서 하시면. 음, 자, 네, 앞에 말씀드린 자세대로 누우셨나요? 음, 그대로 눈을 편안하게 감고 호흡을 먼저 느껴봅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내 몸, 네, 긴장이 느껴지는 곳부터 그 부분에 숨을 채우고 다시 긴장과 함께 비우고 음, 감각되는 부분 따라서 왔다 갔다 이 부분 저 부분 느껴보셔도 좋고, 네, 혹은 머리끝부터 혹은 발끝부터 천천히 하나하나 감각해 보셔도 좋아요. 음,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되세요. 내 신체 부위 하나하나를 마음으로 쓰다듬듯이, 안아주듯이, 보듬듯이 애정어린 마음으로 그 부분들을 하나하나 느끼고 호흡을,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십니다. 몸을 가만히 두면 네, 생각들이 조금 더 바빠질 수 있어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은 그 생각을 붙잡고 따라가기보다 그 생각을 알아차리시면 구름처럼 흘러가게 두시고 나는 내가 느끼고 있던 그 감각으로 다시 돌아오실게요. 생각이 떠오르면 흘려보내주고 감각을 따라가다가 생각이 또 흘러오면 다시 또 흘려보내줍니다. 내 몸을 한 바퀴 돌아서 몸 전체를 편안하게 해주셨더라도 내 몸의 감각을 계속해서 한 번 더 느껴보시면 나도 모르게 다시 긴장하고 있는 부분을 찾으실 수도 있어요. 뭐 이를테면 얼굴이라, 얼굴이 되실 수도 있고 손끝이나 발끝, 손목이나 발목, 음, 혹은 나에게 약한 신체 부위, 다친 적이 있는 부위와 같은 부분들이 되실 수 있어요.
내 몸 구석구석 돌아보실 때, 어, 내 얼굴, 머리, 안면도 느껴보셨을까요? 내 턱은 어떤지, 내 혀는 어떤지, 내 혀의 위치는 어디에 두면 편한지도 한번 느껴보실게요. 원래 어디 있었는지, 주로 어디에 뒀는지 알 수 없으실 수 있어요. 내 뺨, 음, 광대의 긴장도 스르륵 풀어놓습니다. 이마도, 내 머리, 두피 전체도 편안하게 풀어두고 마지막으로 내 눈을 봅니다. 어, 눈의 긴장을 풀 때는 음, 눈을 감은 상태에서 마치 내 뒤통수를 보는 느낌으로, 음, 네, 이 표현이 와닿지 않으신다면, 어, 우리가 눈을 뜨고 멍 때릴 때라고 하죠. 음, 가만히 멍 때릴 때의 그 느낌을 눈을 감은 채로 한번, 음, 해보실게요. 눈에도 긴장이 풀어지셨나요? 이번에는 호흡으로 가볼게요. 코끝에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코끝에서 내 코를 따라 숨이 미간으로, 또 미간에서 코끝으로 호흡이 빠져나갑니다. 들어오는 숨이 어디로 채워지고 비워지고 있나요?
마시는 숨에 갈비뼈가 커지면 흉식, 배가 커지면 복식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호흡했을 때 조금 더 편안한지도 한번 음, 느껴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복식, 흉식을 합친 완전 호흡을 해보실 텐데요. 마시는 숨에 배부터 부풀어 오릅니다. 그대로 갈비뼈까지 부풀어 움직였다가 내쉬는 숨에는 숨이 들어온 것과 반대로 갈비뼈 먼저 조여지면서 복부를 마지막에, 배꼽이 마지막으로 등 쪽으로 당겨질 수 있게. 음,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신다면 어, 편안하게 같이 호흡을 뱉으셔도 좋고 음, 거꾸로 해보셔도 괜찮아요. 그렇게 음, 숨이 배부터 위로 채워지고 위에부터 아래로 비워지게 코로 그렇게 천천히 호흡하면 음, 완전 호흡을 하고 계신 겁니다.
기본으로는 아래서부터 위로 항아리에 물을 채우듯 마시고 기울여 비우듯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숨이 비워질 수 있게 해주시되 불편하시면 같이 네, 혹은 배, 어, 가슴 순으로 네, 호흡을 해보셔도 처음에는 음, 괜찮아요. 이렇게 완전 호흡을 해보실 때 어, 몇 번 했는데 호흡이 조금 음, 부족한 느낌이 드시면 네, 호흡의 길이를 너무 길게 하셔서일 수 있어요. 그럴 때는 호흡의 길이를 조금 단축해보시고 혹은 어, 복식과 흉식을 조금 더 따로 연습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특히 어, 호흡 연습은 주무시기 전에 이제 잘 준비를 다 마치고 잠자리에 누워서 음, 네, 호흡을 조금 네, 흉식이든 복식이든 그날그날 선택하셔서 어, 한 가지씩 혹은 뭐 둘 다, 네, 혹은 뭐 완전 호흡까지 세 가지 다 해보셔도 좋은데 음, 하시면 조금 더 이완을 도와서 좀 더 편안하게 잠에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 사바사나와 호흡, 요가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어, 말씀드렸어요. 사바아사나와 호흡 모두 음, 주무시기 전에 음, 한 번씩 해보시면 어, 숙면에도 깊은 휴식과 회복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서도 더 많이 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이 일상의 모든 시간과 연결되길 바랍니다. 그 누구보다 자기 자신에게 가장 먼저 친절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 모든 존재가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